아, 또 영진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영진해변. 아, 또 저 아마 투망하시는 분들 많이 보이네요. 물에 들어가 계시는 분들, 어우, 엄청 많은 분들이 투망하시네요. 현재 영진 투망 상황입니다. 바다도 잔잔하고 파도는 한 오십 센티미터 높이 정도 되겠네요. 아, 들고 나오시는 분 뭐 많습니다. 아, 아, 또 둘, 여섯, 여덟, 열 명. 투망 하시는 분들이 열두 명이네요. 열두 명. 영진. 아, 네, 영진해변입니다. 연곡천 기수지역 영진해변. 영진항 빨간 등대. 파도가 잔잔합니다. 투망 하시는 분들은 쭉 줄 섰네요. 일렬로. 저 고기 들어오는지 폼 잡고 있습니다. 던지려고. 던졌. 아, 영진해변 지금 현재 실제 상황입니다. 이게. 아.